이번 영상에서는 복부 및 요추의 근지구력을 평가할 수 있는 Ito Trunk Endurance Test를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상자는 supine 자세에서 고관절과 무릎을 구십 도 굴곡시키고 팔을 가슴 앞쪽으로 위치시킨 뒤 경추를 최대한 굴곡시켜줍니다. 대상자는 해당 자세를 가능한 한 오랫동안 유지하며 평가자는 버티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대상자는 bed에 prone 자세를 취한 뒤 흉골을 바닥에서 떼어줍니다. 작은 베개를 복부 아래쪽에 위치시켜 요추 전만 현상을 줄여줍니다. 대상자는 해당 자세에서 가능한 한 오랫동안 유지하며 평가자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복부와 요추의 안정성을 평가하는 Ito Trunk Endurance Test의 정상 범위는 flexion endurance의 수치로는 남자는 백오 초, 여자는 백칠 초이며 trunk의 extension endurance test의 정상 수치는 남자는 백십일 초, 여자는 백십칠 초입니다.